저는 이번이 진짜 TK 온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이번에 변화의 가능성이 있다고 그 죽은 땅이 아니라는 걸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해요. 그래야 TK가 살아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.
리얼미터가 에너지경제신문의 의뢰로 실시하여 19일 공개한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대구 경북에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 지지율이 43.5%를 기록했습니다. 이는 직전 조사와 비교해 6.3%P 상승한 수치인데요. 김문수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지지율은 44.9%로 앞서 있긴 하지만 이 후보와 1.4%P 차이로 오차범위 내에서 접전 양상을 보였습니다. 진보와 보수, 거대 양당의 대결 구도에서 양측 후보가 보수 텃밭인 대구 경북 지역 내 박빙의 지지율을 보인 것은 상당히 이례적이라는 평가인데요.
여기는 진짜 시체가 나와도 한나라당 뽑는다고 어렸을 때부터 얘기 많이 듣고 컸거든요. 근데 이렇게 경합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 지역에서는 되게 큰 변화가 이제 좀 시작이 되는 건가 하는 생각과 동시에 아, 이번 대선 끝나면은 또 저분들은 국민의힘 뽑으시겠지 하는 그냥 그런 우려? 반반.
TK의 콘크리트는 TK의 딸들에 의해 부서질 것이다 라는 대자보 내용이 굉장히 화제가 됐었어요.
솔직히 되게 감동적이었죠. 물론 정치 성향이라는 게 성별에 따라 갈리지는 않지만 솔직히 말하자면 여자들이 좀 더 진보적인 성향이 많은 것도 있고, 특히나 이제 대구는 좀 뭐 집안 영향을 많이 받아가지고 일종의 무슨 가족 간의 신념이라 해야 되나요? 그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. 뭐 우리 집은 무조건 여기를 지지해야 돼. 정책이라 이런 거 상관없이 이 사람은 여기 당 출신이니까 여기를 지지해. 좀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인식에서 벗어나가지고 그런 편향적인 지지를 하지 않는 걸 시작한다는 것이.
20대를 TK에서 보냈을 때, 진보 진영 응원하는 2030 여성으로서 외롭다는 생각을 되게 좀 많이 했었거든요. 그 대자보 문구가 바이럴이 된다는 것부터가, 아, TK에서 진보적인 생각을 하고 있는 또래 여성들이 가시적으로 좀 보이는 느낌이어서 좀 위로랑 위안을 좀 받았던 것 같아요. 아, 나 혼자는 아니구나 하는 생각.
계엄 해제 표결 당시에 그 국민의힘이 당사에 모여 있었잖아요. 도대체 어쩌면 이렇게 뻔뻔하고 몰염치하게 행동할 수 있을까 생각했을 때 공천만 받으면 TK에서 회생할 수 있다고 믿어서 그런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여기서 살면서 맺힌 한을 날카롭게 갈아서 이 국민의힘의 오만함을 찌르고 싶었어요. 일단 엄청나게 무서웠고요. <laughs> 들고 버스를 탈 수가 없어가지고 택시를 탔는데 쓰면서도 엄청 무서웠고 가면서도 엄청 무서웠는데 누가 욕할까 봐 되게 무서웠어요. 근데 막상 나가보니까 그 광장에 시민들이 되게 많이 계셔가지고 안전하다고 생각을 했고요. 그 외로움이라는 말씀이 딱 맞으시는 게 그 집회 현장에 보면 빨간 나라 파란 공주라는 깃발이 있었거든요. 그런 심정이고 다르게 표현하면 외눈박이 나라에서 혼자 두눈박이인 느낌이고 좀 미운 오리새끼가 된 기분인데, 그리고 이제 가장 사랑하는 가족들이랑 인간의 내면과 내면이 만나는 그 깊은 대화가 불가능한 게 피상적인 스몰 토크만 가능한 게 되게 슬퍼요.
계엄부터 탄핵, 또 대선 유세에 이르기까지 대구 시민들, 좀 특히 어르신들 반응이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. 요즘 분위기가 좀 어떤지, 실제로 좀 이재명 후보나 민주당에 대해서 좀 인식의 변화가 있는지에
지지에 대한 변화보다는 기존에 집권했던 것에 대한 일종의 약간 반성이라든지 자정 노력 같은 게 좀 있는 것 같은 느낌?
민주당이나 이재명 후보에 대한 생각이 바뀌었다기보다는 예전보다는 국민의힘에 대한 무조건적인 지지가 조금은 약해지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민주당을 바라보는 시선이 바뀌었다기보다는 국민의힘에 대한 콘크리트적인 지지가 조금 무너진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
그러니까 사실 근데 저는 공약 보고 좀 뽑는 편이긴 해요. 근데 그동안 이제 국힘 쪽 공약이라든지 저는 좀 어떤 역사상이라든지 이런 게 좀 공감이 안 가가지고 좀.
저는 민주당 지지에 가까운 것 같아요. 뭔가 이민자 문제라던가 뭐 평등적인 정책이라던가 이런 거에 있어서 난 보수적인 편이구나 생각을 했는데 크면서 이제 자아가 생기다 보니까 보통 어른들이 말씀하시는 보수 쪽 진영이라고 하는 국민의힘은 제가 판단했을 때는 극우에 가까우신 분들이 아닌가? 오히려 진짜로 보수 스피커라고 할 만한 정당은 민주당이 가깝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민주당 쪽으로 좀 더 지지를 하게 되었습니다.
이 선거에는 바람이 있다고 하잖아요. 지금 바람을 탔다는 거를 그 어르신들도 인지하고 계신 것 같아요. 근데 여기는 샤이 보수가 되게 진짜 엄청 많거든요. 그리고 막판에 결집하는 어르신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아직 속단하기 좀 이른 것 같아서 울산에 지역구 두신 김상욱 의원님도 오셨으니까 좀 더 이렇게 땡겨올 수 있으면 좋겠고요. 저는 이번이 진짜 TK 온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이번에 변화의 가능성이 있다고 그 죽은 땅이 아니라는 걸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해요. 그래야 TK가 살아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.